교마수학, 확률과 통계, 통계적 추정 교과 공통문제 10번입니다. 세준이가 100m 달리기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x분이라고 할 때 x의 확률 밀도 함수 fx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대요. 세준이가 3번 달려서 2번 이상 20초 이내에 못 들어올 확률을 구하라고 하네요. 20초 이내에 못 들 확률은 20초 이후에 들어올 확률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이 부분 확률은 빨간색으로 빗금친 이 부분 넓이와 같습니다. 삼각형 넓이니까 밑변의 길이 8, 높이는 6분의 1. 약분하면 3분의 2가 되네요. 세준이가 20초 이내에 못 들어올 확률이 3분의 2, 들어올 확률이 3분의 1이고요. 3번 달려서 2번 이상 20초 내에 못 들 확률은 2번 못 드는 확률과 3번 못 드는 확률 더해주면 돼요. 이렇게 쓰지 말고 확률로 쓸게요. 이렇게 더해주면 돼요. 2번 못 드는 확률은 3번 뛰는 거 중에서 못 들어오는 경기 2번 골라주고요. 못 들어올 확률 2번 곱해주고 들어올 확률 곱해줍니다. 3번 중에서 3번 모두 못 들어오니까 3분의 2의 3승, 3 곱하기 3의 3승분의 4 플러스 3의 3승분의 2의 3승, 27분의 12 플러스 27분의 8은 27분의 20이 되네요. 따라서 정답은 27분의 20이 되겠습니다.